안녕하세요. 자연이 준 건강을 전하는 건강티비입니다. 오늘은 필리핀 사람들이 매일 즐겨 먹는 기적의 나무 말룽가이 말룽가이를 소개할게요. 작은 나뭇잎 하나하나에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까지 꽉 들어있는 완전식품 만나보세요. 말룽가이란? 말룽가이는 모링가 나무의 어린 잎으로 동남아에서는 수프, 차, 볶음, 샐러드 등에 널리 쓰여요. 잎, 씨앗, 줄기, 뿌리까지 모두 약용으로 활용 가능. 말룽가이 효능 티오피오 일. 풍부한 영양소. 비타민 A, C, E, 칼슘, 철분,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 현대 영양 불균형 해결에 탁월. 이. 면역력 강화 and 항산화 작용. 폴리페놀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세포보호, 감염 예방, 노화 방지 효과가 있어요. 삼. 혈당 조절 and 당뇨 예방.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며 천연 인슐린 보조제로 불릴 만큼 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사. 모유 수유 촉진. 필리핀에서는 출산 후 말룽가이 수프를 먹으면 모유 분비가 활발해진다고 믿습니다. 오. 해독 and 항염 효과. 간 해독을 돕고 몸속 염증을 완화하는 천연 디톡스 식물입니다. 섭취 팁. 잎은 데쳐서 나물처럼 차모링가티로 마시거나 스무디, 국, 볶음 요리에 넣으면 좋습니다. 말린 잎가루는 영양 보충용으로 사용 가능. 주의사항. 과잉 섭취 시 위 불편감이나 설사 가능성. 임산부는 씨앗과 뿌리 섭취 금지, 자궁 수축 가능성. 작은 잎 하나로 영양소 가득. 기적의 나무 말룽가이로 오늘부터 건강 챙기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자연의 건강정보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